자, 행복한 태극권 여행입니다. 자, 앞에 이제 태극 무극세와 기세를 찍었죠. 태극세죠. 태극세를 찍었는데, 이 부분은 태극권에서 굉장히 난해한 사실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무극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기가 일반 사람들은 이제 용어도 생소하고 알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태극권을 이렇게 30년 넘게 사실은 태극권을 수련하지만 아직도 이 무극의 어떠한 경지를 이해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진장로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무극을 증득하건대 대성이요, 태극을 증득하건대 소성이라. 이는 겹치기도 하고 상이 같아서 세심하게 구별하지 않으면 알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정말 무극을 안다면, 이 우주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알 것이며, 당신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도 알 것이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당신이 무극을 안다면 눈을 뜨고도 보지 않을 것이요, 눈을 감고도 볼 것이며, 귀를 닫아도 들을 것이고 귀를 열어도 듣지 않을 것이다. 앉아서 천리를 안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 경지는 모든 태극을 하는 사람들이 아마 가야 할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저도 아직도 이 무극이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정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쩌면 태극권을 끊임없이 또 갈구하고 수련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같이 고민해 보시고요. 또 저도 고민해 보시고 하고 제가 또 아는 바가 있으면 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